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리리토마토!
예, 오늘은 우리 핸섬 리틀 토마토가 학교에서 팜팜 농장 강낭콩 모종 키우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리틀 토마토와 함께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틀 토마토 잘 할 수 있죠? 그러면 열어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주겠어요?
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안에 관찰 일지 적는 거.
잠깐만요. 한번 봅시다. 앞장을 한번 봅시다. 팜팜 농장 관찰 일지가 들었네. 한번 넘겨볼까요? 안에 뭐 관찰 일지 적는 거지, 그치?
네.
여기는 관찰하면서 핸섬 토마토가 적으면 될 것 같네요. 예, 다음은 뭐 들었어요?
다음은 이름 적어줄 팻말.
아, 이름표. 오케이.
그리고 흙, 친환경 화분,
아, 이게 친환경이구나. 자연스럽게 이제 없어지겠다. 오랜 종이 같기도 하고, 그치?
네.
또,
꽃 받침대,
컵 받침대,
그리고 씨앗과 비료.
강낭콩 씨앗 비료. 하는 방법은 설명을 들었어요, 선생님한테?
네.
우리는 많이 해봤으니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키친타월을 여기에 올려놓고 여기 여기다 올려놓고 두 개 두 개 하고 여기 안에 씨앗을 넣고 이걸 닫고 물을 많이 뿌려주면 돼요.
키친타올을. 발화를 먼저 식힌 다음에 요 화분에 심어주는 거네, 그치?
네.
새싹이 나오면. 그럼 한번 해볼까요? 그동안에 우리 가든잉 많이 해서 혼자서 잘할 수 있겠다. 씨앗을 손바닥에 한번 올려볼까요? 잠깐만 확대를 한번 해보자.
더 있어.
이야, 귀엽다. 무늬도 있네. <laughs> 귀엽다, 그치?
공
오케이. 그걸 키친타올 사이에 넣고,
넣고 닫았고,
물을 뿌려준다고?
네.
여기 물은 이제 아빠가 준비해놨으니까 뿌려줘 볼까?
또 많이 뿌려줘야 된다요. 그게 위로 수증기가 될 수도 있어서 따뜻해가지고.
만약 물이 마르면 다시 뿌려줘야 될 것 같다, 그렇지?
네.
네, 요렇게 씨앗을 안쪽에 심었습니다. 씨앗이 나오면 여기 흙을 여기 화분에 넣어서 심어주면 될 것 같고.
이틀 뒤에 나올 거예요.
이틀 뒤에? 그렇게 빨리 나온대?
네.
오, 그렇구나. 그리고 요거 한 개, 요거는 뭐예요?
이거 비계 비료요.
보자. 뭐라고 적혀있지? 파종?
파종 1개월 후
속 흙 위에 열 알 정도 뿌려주면 비료는 이거는 여기 화분에 심고 나서 한 달 후에 이거 비료를 주는 거네.
왜 열 알 정도 뿌려주면 식물이 튼튼하게 자랍니다. 흙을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 요걸 이틀 뒤에 나온다고 했으니까 핸섬 토마토 책상 위에 올려놓고 기다리면 날 것 같네요. 역시 혼자서도 잘하네, 그치? 그동안 가드닝 아빠랑 하면서. 네, 이상으로 강낭콩 일단 발화를 위해서 키친타올에 심어 놓았습니다. 그럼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 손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으면 구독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끝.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리리토마토.
예, 저기 강낭콩 심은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물에서 올려놨는데, 물에 올려놨는데 이렇게 세 개 다 뿌리가 나왔습니다. 100% 성공이네요. 그러면 여기 뿌리 나온 강낭콩을 여기 화분에 흙을 넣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해설 리틀 토마토 할 수 있겠어요?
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밖으로 안 흘리게 조심해서 부어주세요. 너무 잘 붙네. 그러면 핸섬, 이거 핸섬 숙제 과제니까 핸섬이 2개 심고 프리티가 1개 심어보자, 알지? 강낭콩.
이게 좀 많은 것 같아.
꾹꾹 눌러줘봐. 꾹꾹 눌러줘. 한번 눌러주고 다시 넣어줘봐. 손으로 꾹꾹 눌러줘봐. 조금만 더 넣어주면 되겠다. 남겨도 돼.
이 정도만.
그리고 여기 강낭콩을 뿌리가 어떻게 가야 되겠어? 뿌리 방향이, 그렇지.
밑으로.
뿌리 방향이 밑으로 가게 해서, 그렇지. 심어주면 될 것 같아. 그렇지. 구멍을 낸 다음에. 그동안 우리 많이 해봐서 알지, 그렇지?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지. 너무 깊게도 안 심고, 그 정도 심으면 되겠다.
이거 가려요?
그렇지. 흙으로 덮어줘야지. 한 개는 심어줬고, 두 번째. 뿌리가 밑으로 가게. 잘 심어줬어. 여기서 자리 바꿔서 프리티 리틀 토마토 한번 심어줘볼까? 너무 아까 오빠 심은 데 심으면 안 되고 <laughs> 오빠 심은 데 어딘지 알겠어? 알겠어. 뿌리가 밑으로 가게 심어줘야 되지. 꼭 눌러주고 흙으로 덮어주면 돼. 잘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 물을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한 일주일이면 줄기가 올라올까? 응? 그래서 뿌리도 일주일 만에 나왔으니까 그렇지.
몰라요.
일주일이면 올라올 것 같아.
읍스.
<laughs> 나중에 흙을 조금 덮어주면 돼요.
여기 두 개. 여기 한 개 더 있나 봐요. 정답.
<laughs> 찾았네. <laughs> 근데 그게 너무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좀 옆으로 옮겨야 되겠다, 한 개를.
네. 어떻게 옮기죠?
다시 파내서 옆으로 요쯤으로 옮겨주면 되겠다. 요쯤으로 한 개, 한 개 요걸 파서.
아니요.
흙을 나중에 덮어줄 것 같다.
안 덮여, 아, 나무.
흙을 조금 뿌려주면 되겠다.
응? 어?
됐어. 조금만 덮어주고 물을 한 번 더 뿌려주면 되겠다.
이렇게 물 좀 뿌리죠.
그리고 요 밑에 휴지는 떼내고 밑에 받쳐주면 되겠지. 물 받침대. 잘했어요. 이것으로 강낭콩 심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일주일 뒤에 이제 줄기 올라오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네.
손, 예, 안녕히 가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laughs> 예, 강낭콩 심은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자, 새싹이 나왔을까요? 공개. 하나, 둘, 셋. 짜자자잔.
나.
에이, 이렇게 엄청나게 강낭콩이 컸습니다. 진짜 잘 자라네요. 그쵸?
네.
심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이만큼 자랐네요.
두께가 저 뭐지? 저 아보카도만 했어.
그러니까 이게 줄기가 엄청 힘차게 자라네. 그리고 여기 뿌리도 옆쪽에도 뿌리가 나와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도, 그쵸?
네.
여기 보면 아래쪽에도 잠깐 요걸 들어볼 수 있어요.
안 떨어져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재생용 화분 종이로 만든 거라서 이렇게 뿌리가 종이를 뚫고 나왔습니다. 네, 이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느낌 이상해.
<laughs> 느낌 축축하지. 물이 이제 밖으로, 종이니까 밖으로 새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강낭콩 새싹 나오는 거는 성공했어요. 예. 핸섬 리틀 토마토가 잘 심어서, 우리가 몇 개 심었죠?
3개요.
3개 심었는데 3개 모두 나온 것 같아요. 네, 이제 요거를 이제 나중에 큰 화분에 한번 심어줘 봅시다. 알겠죠?
네.
진짜 힘차게 자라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떡잎도 이쁘게 나왔고 위에 본잎도 이쁘게 나왔습니다. 우리 올 가을에 콩 열릴 때까지 한번 잘 한번 키워봅시다.
네.
알겠죠? 예,
질문이 있습니다.
예, 질문이 뭐예요?
왜 이렇게 뿌리가 나요?
아, 이거 빅토마토 잘 모르겠는데 뿌리가 밑에 흙이 좀 부족하니까 우리가 세 개를 촘촘히 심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옆에서도 뿌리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더 영양분을 많이 흡수하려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손. 예, 안녕히 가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렐레 토마토.
예, 오늘은 여기 보이는 강낭콩을 너무 좁은 것 같아서 여기 큰 화분에 옮겨 심어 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지지대도 같이 세워 줄 겁니다. 저번에 토마토 키울 때 너무 지지대를 늦게 해줘서 힘들어서 이번엔 좀 빨리 하려고 합니다. 해서
네.
그럼 <clears throat> 먼저 여기 밑에 비료를 먼저 줍시다.
네.
손 좀 봅시다. 뭐라고 적혀있지?
완효성.
비료 그거 뜯어서 요 밑에 줘봅시다.
여기 뜯으면 되는 것 같은데. 오잉?
그거 네, 다 넣어주세요.
다 넣어요? 오잉?
넣어주고,
다 넣어.
됐어, 됐어. 요 강낭콩을 요쪽에 옮겨서 넣어주면 돼요.
네. 느낌이
힘든 거 아니죠? 똑바로 세워주면 되겠지. 그렇지. 봅시다.
좀 잡고 있어야 돼.
이 정도 하면 되겠다. 와, 이게 진짜 종이라서 떨어진다, 그치?
응.
여기 떨어지네. 요 정도로 해서,
흙 덮어줘요.
네, 흙을 좀 덮어주세요. 안 흘리게 조심조심.
부셔부셔.
빅토마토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거 좀 찍어주세요. 위에 흙을 보여주면 될 것 같고. 해서 지지대도 세워주고 이름도 지어줍시다.
네, 그러면 이거는 꽉 채워야 되겠네요. 뿌리가 여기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뿌리까지는 안 올려도 될 것 같아.
그냥 부으면서 하면 더 빨리.
이제 이렇게 하면.
흙이 많이 필요하네.
엄청 큰 화분에 심었으니까 강낭콩 열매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올 가을에는 강낭콩 열매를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콩 먹을 거야?
네.
프리티는 콩 먹을 거야?
아니.
<laughs> 프리티는 왜 안 먹어? 뿌리가 아까 전에 종이 화분을 뚫고 밖으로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 하면 된 것 같고, 이제 지지대, 여기 이전에 토마토 키울 때 사용했던 지지대입니다. 이 지지대를 꼽아주겠습니다. 쏙 들어가야 되는데
과연 들어갈지?
들어갑니다.
이만큼까지 근데 잘할까요?
오, 잘하지. 이건 또 그건 뭐야, 강낭콩은 줄기가 또 있어서 이만큼 자랄 것 같아. 네, 이것으로.
얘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근데 이건 햇빛 보면서 이렇게 자랄 거야. 좀 더 자라면 여기 안쪽으로 넣어주면 될 것 같아. 쏙 안쪽으로. 됐지?
네. 햇빛을 이쪽으로 보여주게 하면 이게 이쪽으로.
그렇지, 똑똑한데. 이렇게 지지대 세우기까지 끝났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름 한번 지어줘 봅시다. 이름 생각한 거 있어요?
아, 이게 맨들맨들한 치즈.
그럼 사인펜.
매직.
매직.
아, 네임펜.
매직이나 네임펜. 뭐라고 지어줄 거예요?
한번 보자. 콩이 1, 2, 3. 오, 좋았어요. 그럼 여기 한번 꼽아줄까요? 이름.
어디 꼽을까요?
요 앞에 여기 꼽아주면 될 것 같아. 잘 보이게. 그렇지. 자, 콩이 1, 2, 3. 지지대까지 이름까지 이제 다 지어줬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물을 한번 주고 끝낼게요. 골고루 세 개 골고루 주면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 한 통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옮겨 심었으니까.
세 개가 과연 죽지 않고 잘 자랄 수 있을까요? 싸움하지 않고.
이제 <laughs> 발화도 세 개 다 했고 넓은 화분이니까 잘 자랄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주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썼다.
콩이 1, 2, 3 이제 잘 여기 거실에 두고 한번 키워봅시다.
네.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예, 강낭콩 큰 화분에 옮겨 심은 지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컸을지 봅시다. 짠짜잔. 예, 엄청 많이 컸습니다. 잎도 커지고 줄기도 위에 생겼습니다. 핸슨 토마토 어때요? 강낭 커요.
커요.
<laughs> 얼마나 커졌는지 한번 재볼까요? 해서 네.
네.
몇 센치 정도?
27cm.
우와, 27cm나 자랐네요. 그리고 여기 떡잎은 어떻게 됐어요? 여기 떡잎.
아, 죽었어요.
죽은 건 아니고, 그치? 쪼그라들었지, 그치?
네.
네, 영양분이 다 강낭콩 줄기로 가고 떡잎은 쪼그라들었고, 요 가운데에 뭐가 생겼어요? 가운데
가운데 줄기.
줄기가 또, 줄기가 길쭉길쭉 나왔죠, 그쵸? 이게 제일 크다, 그치?
네.
이 콩이 1, 2, 3 중에 제일 큰 게 3인가?
그게 1 아니, 1인데?
제일 큰 게 1이야?
네.
그래, 그래. 야, 진짜 강낭콩 엄청 잘 큰다, 그치?
네.
빅토마토가 지지대 세워준 게 이 위에까지 자랄까? 이 끝에까지?
네.
끝에까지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다, 그치?
그 정도면 꽃봉오리가 피지 않을까?
친구들 중에 꽃봉오리 핀 친구도 있어?
네.
우리도 빨리빨리 키워서 꽃봉오리 한번 키워보자, 알았지?
네.
잎이 진짜 크다, 그치? 그치?
네.
핸섬 토마토 손바닥만 하겠는데? <laughs>
응?
그치? 한번 재봐. 여기 와봐. 이 손바닥보다는 좀 더 작네. 예, 요렇게 옮겨 심은 지 2주가 지났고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똥잎 다 떼줬.
똥잎 방금 떨어졌어?
응, 다 떼줬어.
이제 영양분이 다 됐으니까 떨어졌는데.
번데기가 벗겨지듯이.
그래? 이제 손. 손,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레레 토마토.
예, 강낭콩 콩이를 심은 3주가 지났습니다. 얼마나 자랐을까요? 짜자잔.
꽁꽁꽁꽁.
예, 이렇게 엄청 많이 자랐습니다. 지지대 거의 끝쪽까지 자랐네. 핸섬 리틀 토마토 어떤 변화가 생겼어요? 3주가 된.
줄기가 굵어졌어요.
줄기가 굵어졌고 또.
잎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게. 요 밑에는 한 개짜리 잎인데 위에는 요렇게 하나, 둘, 세 개짜리 잎이 나왔네.
네.
여기도 생기고 여기 또 줄기가 맞지? 줄기도 여기 길쭉하게 올라왔네요. 거의 이제 지지대 그 위에까지 올라왔네요. 그렇죠?
네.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개 더 있죠, 그렇죠?
네.
<laughs> 짠짜잔.
짠짠
예, 이거는 우리 둘째 프리티 리틀 토마토도 강낭콩을 똑같이 가져왔네요. 똑같은 초등학교 다니고 있어서 몇 개 가져왔죠? 강낭콩을?
5개.
아, 맞아요. 5개 심었는데 지금은 몇 개 올라왔어요?
4개.
맞아요. 4개 올라왔어요. 진짜 힘있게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떡잎도 있고 여기 본잎이 이제 올라오고 있죠. 그쵸? 확대해 볼까요? 네, 떡잎이 있고, 네, 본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름은 뭐예요?
똑똑이.
쏙쏙이 4월 18일 날 심어가지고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올라왔어요. 한 개는 안 나올 것 같네요. 그치? 네 개는 진짜 힘차게 일주일 만에 이렇게 잘 올라왔습니다. 보기가 너무 좋네요. 그쵸? 힘있게 자라고 있는 모습 좋습니다. 예, 이렇게 쏙쏙이랑 콩이랑 이제 올해 가을에는 강낭콩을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몇 개야? 여기 세 폭이랑 네 폭이 하면 우리 <laughs> 강낭콩 엄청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 한 개에 엄청 많이 달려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콩이 엄청 많이 열 것 같아.
왜 먹기 싫어.
진짜 초등학교 학습 교재로 강낭콩 키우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나 옥수수가 더 좋은데.
옥수수가 더 좋아? 그래, 그래. 예, 이상으로 강낭콩 키우기. 여기는 3주차 엄청 많이 컸고, 1주차는 새싹이 엄청 힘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내주세요. 프레티도. 예, 안녕히 계시고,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힘찬 강낭콩 새싹 보시면서 기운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엄청 기운차게 올라오네요. 예, 안녕히 계십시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리틀 토마토.
네, 오늘은 강낭콩 영상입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는 얘는 이름 뭐예요?
콩이.
네, 콩이고 핸섬 리틀 토마토가 키우고 있는 강낭콩입니다. 지금 심은 지 얼마 됐죠? 4주.
4주.
4주 됐습니다. 거의 끝에까지 자랐고요. 요 끝에 뭐가 있어요? 핸섬 토마토?
꽃봉오리 같은.
네. 빅토마토 생각해도 이게 무슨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 끝에도 있고 여기 끝에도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잘 자라네요. 거의 끝까지 올라왔고요. 그리고 옆에는 저번 영상에도 나왔듯이 우리 프리티 리들 토마토 같은 초등학교 다니고 있어서 똑같이 강낭콩을 받아왔습니다. 강낭콩 이름은 쏙쏙이고요. 요거는 2주가 되었습니다. 이제 크게 한번 보면 성장이 좀 틀리죠. 왼쪽이 거의 위에까지 다 자란 반면에 오른쪽은 두 번째 칸까지 자라 있습니다. 2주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도 가운데 줄기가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둘 다 너무 잘 자라고 있네요, 그쵸?
네.
이제 물 한번 주고 끝낼까요?
네.
이제 꽃이 피면 다음 영상 올립시다.
네. 이게 뭐지? 아.
옆으로 안 넘치게. 그렇지. 그 정도 주면 될 것 같아. 콩에는 이제 물 다 줬고, 쏙쏙이 Pretty Little Tomato. 근데 5개 심었는데 한 개는 안 나오네요, 그죠? <laughs> 5개 중에 4개, 3개 중에 3개가 올라왔네요. 네, 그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강낭콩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끝.